자, 주식아가방 오늘이 스물여덟 번째 시간이라고 합니다. 박시동, 이광수, 이광수, 박시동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일 호 학생 최세영 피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자, 오천이백 갔다가 사, 오천 붕괴했다가 <laughs> 왔다 갔다 합니다 지금.
네. <laughs>
예.
그 기사를 보면 오천이백도 붕괴고 오천 아래로 내려가도 붕괴래. 이 바보 멍충이들 진짜.
맞습니다.
<laughs> 밑으로 떨어지는 게 붕괴라니까. 무너지는 게. 자, 이럴 때 주식 처음 하는 분들은 굉장히 당황스러울 것 같아요.
맞습니다.
오, 이거 어떡하지 이거?
특히 어제 같은 경우에는 코스피가 오 퍼센트 이상 빠졌기 때문에 사실은 최근 들어서 가장 많이 하락했고요.
네. 근데 미국 시장 보고 그럴 수 있다라고들 얘기, 얘기를 했다고 하던데 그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는지.
일단 가장 큰 원인은 음, 일단 직접적으로 이제 분석하는 건 뭐냐면 매파 성향의 연준 의장이 지명되면서 이름도 또 케빈 워시입니다.
음, 음.
어.
<laughs> 워시예요.
<laughs>
어. 친 트럼프예요, 친 트럼프.
그래서 야, 예, 그래서 친 트럼프긴 한데 이제 매파기 때문에 금리 인하에 대한 속도 조절, 혹이나, 혹이나 또 긴축, 금융 긴축에 나서지 않을 거냐 이런 시장의 우려가 있었고요.
예. 음. 음.
또 특히 이제 대한민국 주식시장에 영향을 크게 미친 건 그동안 많이 상승했으니까 이제 팔고 싶은 사람들이 있단 말이죠. 거기에 일종, 그렇죠.
음, 그렇겠지. 불안한 사람들.
거기에 이제는 이렇게 동요를 좀 만들었던 거죠. 근데 이제 궁금한 게 아까도 이제 공장장님 말씀하신 건데 주식 처음 하시는 분들은 계속 주가가 오르는 것만 경험하다가 이렇게 빠졌단 말이죠.
그렇죠.
그때 경험이 어떤지는 저희는 사실 모르거든요.
어, 모르지.
그걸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어, 우리 최세영 씨 기분이 어땠어요?
네.
어, 저는 일단은 조금 놀랬죠, 처음에. 어머, 좀 내려갔네?
어, 어.
그러고 이제 제, 제 것들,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나 거지 되나? <laughs>
<laughs> 제 주식들 보면서 어, 지수 대비, 아, 이 정도 내려갔으면 이제 같이 내려갔구나.
어, 어,
이걸 좀 파악을 하고, 그리고 저희가 저번 시간에도 얘기를 해주셨잖아요. 이제 이만큼 올라갔으니까 또 조정이 있을 거다.
어. 그렇지.
그래서 아, 이게 조정인가? 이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어, 조정이라는 게 이렇게 오는 건가?
네네네.
근데 폭이 크니까 워낙.
그렇죠.
근데 저는 초보자들한테 굉장히 좋은 시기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여러 가지를 다 겪어보잖아.
그렇죠.
급상승, 폭락, 또다시 올라갈 거거든, 이거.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어제
교과서에 보던 걸 한 번에 보는 거 아닙니까, 다? <laughs>
근데 어제 그렇게 하락했음에도 불구하고 저기 어제 하락한 기준으로 해서 최세영 피디님 계좌거든요.
어.
성적표.
예. 그런데 일단 기본적으로는 그런 약간 여유로운 마음이 들었던 이유는 수익이 나니까.
아직도 돈을, 아직도, 아직도 돈이 많네?
어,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수익률이 너무 높았다가 이제 조금 내려가니까 약간 마음이 여유로웠던 것 같습니다.
<laughs> 어. 어, 아직도 수익금은 이백육십만 원이네요, 합쳐가지고.
네, 그렇습니다.
예. 이게 이제 마이너스 이백육십이 돼야지.
<laughs> 아, 이게 큰일이 난 거구나.
<laughs> 선생님들 욕하는데.
<laughs>
그렇죠, 그렇죠.
<laughs> 자, 오 퍼센트면 크게 폭, 떨어진 거군요.
어.
크게. 어.
그렇죠. 하루에 오 퍼센트면은 뭐 사실은 그 잘 볼 수 없는 정도로 아주 이례적으로 많이 빠진 날이긴 합니다.
그렇죠.
네.
오천이백까지 한 번에 하는 것도 볼 수 없는 처음 있는 일이었고 이것도 드문 일이긴 한데 저는 이렇게 크게 움직이는 걸 보는 경험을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그렇습니다.
음.
왜냐하면 주식을 투자했을 때는 주가 하락은 숙명처럼 받아들여야 돼요. 그러니까 절대 주가가 하락하지 않는다 이런 건 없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저희가 주식 주가가 계속 오를 때도 분명히 하락하는 구간이 나옵니다. 가능하면 마지막 저희 엔비디아 주가 한번 보실래요? 인서트 사인데 엔비디아 주가를 한번 보실게요.
엔비디아. 어, 엔비디아. 띄워봐 주세요.
예, 보시면 이게 최근 한 삼 년간 주가가 거의 열세 배 정도 올랐거든요.
어. 열세 배.
네, 그런데 통계적으로 저희가 네, 그렇습니다.
삼 년간 열세 배를 벌었다는 얘기잖아요.
맞습, 맞습니다.
누군가가.
그런데 그 일수가
부럽다.
어.
칠백칠십이 일이었어요.
어.
칠백칠십이.
근데 계속 오르지 않습니다. 그렇게 많이 올라도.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그중에서 무려 삼십육 퍼센트의 일수는 빠졌어요. 네.
아, 그러니까 전체 일수를 칠백칠십이 일로 놓고 하락이 이루어졌던 구간을 따져도 삼십육 퍼센트나 된다.
네.
음.
그 삼십육 퍼센트 구간에 있던 사람은 아, 엔비디아는 끝났다고 생각하겠지.
굉장히 많. 맞습니다.
음.
어.
아, 그런데 저 기간 동안 사실은 저렇게 등락과 변화가 있기 때문에 계속 오르는 주식은 없고, 그런데 중요한 건 그렇습니다. 사실은 상승보다도 하락 때 어떻게 대응하느냐가 훨씬 더 중요하거든요.
음, 맞습니다.
음.
예, 그때 이제 두 가지 선택이 있겠죠. 하나는 버티느냐.
음.
아니, 세 가지인데 버티느냐. 두 번째는 더 사느냐.
음.
세 번째는 파느냐.
음.
음.
<laughs>
그러니까 자, 자칫 잘못하면은 떨어질 때 더 사가지고 망하기도 하고.
그렇죠.
그렇죠? 이거는 쳤다가 다시 올라갈 건데 다 팔았다가 배 아파 딩글딩글 하기도 하고.
네.
그거를 몰라가지고 다들 물어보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근데 그게 주식 투자의 어쩌면 핵심이라는 거예요.
어. 어.
그런데 그 의사결, 세 가지 중에 의사결정을 할 때 기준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 기준을 계속 강조하지만 손실을 줄이는 데 기준을 가져야 된단 말이죠.
음.
음.
그러니까 내가 이익을 많이 낼 거라는 기준을 가져가면 빠지면 막 더 살 거야.
음. 그렇지.
이런 마음이 앞서겠죠.
음.
그렇죠.
그리고 빠질 때도 난 돈 벌 거기 때문에 기다려야 돼.
음.
이런 마음이 앞, 앞서겠죠.
음, 음.
근데 기준 자체가 나는 손실을 줄여야
음.
어.
돼가 투자의 목표가 되면 이제는 그중에서 선택사항이 의외로 쉬워집니다.
어. 아, 이렇게 관점을 이렇게 바꿔야
맞죠.
네.
되는구나. 주식을 하는 게 이제 돈을 벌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다들 욕망이 거기 묻잖아요.
네.
어떻게 하면 돈을 벌지 여기서? 그게 아니고 나는 리스크를 관리하는 중이다.
그렇습니다.
어, 이때는 이 정도에서는 끊어줘야 돼. 리스크 관리자 매니저가 돼야 되는 거구나.
그렇죠.
어,
그래서 그렇게 기준을 정하는 순간 사실은 대응 방법은 명확하게 한 가지로 귀결돼요.
음, 음.
손실을 줄이는 방향으로.
그렇게 떨어져서 다시 올라갈 수는 있긴 한데 십 퍼센트, 지난번에 말씀하신 십 퍼센트라면 일단 팔았다가 내가 다시 사더라도 이때는 팔자.
맞습니다. 그렇죠.
음.
왜냐하면 주식의 가장 큰 장점은 언제나 사고 팔 수 있다는 점이에요.
음.
근데 가끔 가다가 뭐 유명한 펀드 매니저들 나와서 뭐 운영하는 사람들 이런 얘기 하거든요. 주식은 장기 투자입니다. 절대 팔면 안 됩니다.
음.
그러면서 그 사람들은요, 매일 아침에 앉아서 주식 거래하고 있어요. <laughs>
<laughs> 자기들은.
왜 자기들은 맨날 거래하면서 우리 보고는 하지 말래요?
맞네. <laughs> 맞네요, 맞네.
아, 그건 이율배반적이고 더 중요한 건 그렇기 때문에 손실을 줄이고자 하는 기준을 갖고 당연히 매매를 하시는 게 우리의 방향이다.
<laughs> 음.
그래서 이제 손절매 원칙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어, 지금 이 시점에 손절매 원칙이 뭐냐?
예.
다시.
그래서 리마인드를 이제 한번 해드리고 싶은 건데 그걸 이제 박시동 대표님이 한번 설명해 주시면.
음.
네, 아니요, 그거까지만.
음.
하, 네, 네.
네, 거기까지. 그러니까 이런 거죠. 저희가 이월 일일 날 A라는 주식을 삽니다.
서로,
십육만 원에. 근데 그때 지수가 만이었어요.
음.
근데 산 다음에 이후로 코스피 지수가 예를 들어서 사 퍼센트가 빠졌습니다.
음.
그래서 구천육백이 됐죠. 근데 A, 내가 산 주식이 내가 산 가격에서 사 퍼센트가 빠졌어요. 저 때는 빠진 게 아니에요.
그렇죠.
그건 지수가 빠진 거예요.
음.
저 때는 그냥 트럼프 욕하고 끝내겠습니다. <laughs> 그런데 중요한 게 이제 다음 장이에요.
음.
어, 그걸 보시면 이런 경우에 예를 들어서 코스피 지수가 살 때 만이었다가 사 퍼센트가 빠졌는데 내가 산 주식은 내가 산 가격에서 십사 퍼센트 이상이 빠져서 상대적으로 십 퍼센트 이상이 하락했어요.
음.
그럼 저 때는 매도를 고민을 시작해야 되고
음.
그쵸.
특히 초보자들은 절대적으로 매도하는 게 유리하다.
음.
손실을 줄이는 차원에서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음. 십 퍼센트가 여전히 기준이네요.
네.
음.
근데 이제 또 하나 다른 경우가 하나가 있어요. 만약 내가 샀는데 내 주식만 빠졌을 때 시장은 올랐는데 이 경우는 조금 다른.
음. 추천한, 추천한 사람을 일단 욕하고.
그죠?
<laughs>
<laughs> 근데 코스피 지수가 그냥 사 퍼센트는 오히려 올랐죠. 기간 동안. 근데 내 주식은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육 퍼센트만 빠져도 상대 수익률로 마이너스 십 퍼센트 빠진 거예요.
그렇죠.
어, 어.
음.
그때는 시장이 올랐을 때는 절대 주가가 십 퍼센트 이상 빠졌을 때 손절매를 생각하겠습니다.
음.
절대 주가가.
네.
어.
이해하셨죠?
네.
예.
그러니까 요거를 또 조금 더 명확하게 한 번 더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이거 외우고 있어야 되겠다.
맞습니다.
초보자들은 특히.
네.
어.
그래서 일단 지금이 여러분들이 주식을 갖고 계시잖아요. 그리고 시작할 때 처음부터 손절매 가격을 정하고 가세요.
그쵸.
네. 그래서 반드시 그, 기, 그 주가가 왔을 때 우리는 손실을 줄이는 의사선택을 할 겁니다.
음. 이거는 외워야 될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은 사람은 감정의 동물이라 공부를 하긴 했는데 하지만 이번에는 예외가 아닐까? 혹은 뭐 이렇게 하면 돈을 벌 수 있지 않을까? 옆에서 다른 사람은 다르게 행동하는데 온갖 다른 정보가 들어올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초보는 외운 대로 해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이걸 캡처해 놓으신 다음에 책상에다 붙여 놓겠습니다.
외운 대로. 어.
좋습니다.
<laughs>
그리고 저번에 추천해 주신 노트 적는 거 있잖아요.
어.
그게 정말 좋습니다. 그냥 그것만 확인하면 돼요.
어.
음.
'아 이 숫자였구나. 아직 아니구나.'
어.
아니면 '아 이 숫자가 왔구나.' 하면 바로 팔고.
어. 어. 아, 너무 공부 잘하는 학생이야.
굉장히 훌륭합니다.
아니, 왜냐면 오늘 아까 공장장님 말씀처럼 어제 오늘이 굉장히 의미 있고 역사적으로 보기 힘든 날이라서 이 교훈을 꼭 얻으셔야 되는데 잘못된 교훈을 얻으시면은 이제 우리 우리도 주식 아가들이니까 안 되거든요.
어. 어.
어제 너무 많이 빠졌다. 예를 들어서 원인이 뭐 미국발 뭐 어, 자산 폭락이다. 금은 뭐 다 떨어졌으니까요. 코인까지 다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거기서 떨어진 것들을 메꾸기 위해서 거기도 이제 담보가 줄어들면 추가적으로 돈을 더 넣어야 되거든요. 마진콜이라고 해서 야 큰일 났다. 금, 은, 코인에서 이제 마진콜이 많이 당한다. 그러면 어디서 돈을 메꾸지? 주식시장 많이 올라있지.
어.
여기서 팔자.
어, 어, 어.
이런 어떤 연쇄적인 흐름 때문에 일단 많이 떨어졌다.
음.
일단 이렇게 분석을 하는데 그 가장 앞단의 원인이 아까 이제 예광수 대표님 말씀처럼 어, 연준 의장이 생각보다 매판가 봐.
음. 음, 음, 음. 응.
그 사람이 이제 <laughs> 곧 어? 어, 어, 돈도 좀 쪼이고 시장을 힘들게 할 것 같아 라고 이제 공포가 딱 걸리니까 그런 연쇄적 흐름이 나왔단 말이에요.
어. 어. 예.
근데 하루 지나고 보니까 야 트럼프가 설마 파월도 지금 자른다 만다 하는데 그 사람 매파 맞아? 아닐 수도 있잖아.
음.
옛날에 매파였을 때는 과거 어? 반대 정부였을 때에 반대 포지션에 서느라고 매파를 세게 얘기한 거지 지금 상황에서는 쉽게 말하면 여당인 사람 말이죠.
음.
쉽게 말하면.
음.
예.
음, 음, 음.
그러면 지금 매파 아닐 수도 있어.
음.
이렇게 뭔가 상황이 바뀔 수 있단 말이에요.
네.
트럼프가 하란 대로 할 것 같아. 그럴 수도 있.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사실은 이제 요렇게 저렇게 예상을 할 수 있는데 어저께 예, 최대 낙폭이 나왔는데 그 수많은 매도 물량을 우리 개인이 오조를 받아냈어요.
어.
어.
그러니까 이제 뉴스 보시면 야수의 심장을 가지고 여기서도 뛰어드는 우리 개인들 막 이래가지고 대단하다 이렇게 얘기는 하는데 대단은 하죠. 근데 이제 제 말씀은 그게 늘 옳다 또는 우리 주식 아가들이 그렇게 해야 되나 이렇게 늘 판단하시는 교훈을 얻는 것보다는 그보다는 왜냐하면 지금은 하루 지나고 보니까 매파가 아닐 수도 있어 이렇게 상황이 바뀔 수 있다는 걸 알았지만 당장 그런 상황인지 모르고 일이 벌어졌을 때가 사실은 실시간으로 대응하는 게 더 중요하거든요.
모르죠.
어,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받아야 되는 교훈은 떨어질 이유가 없는데 떨어졌다. 무조건 들어가자. 이거를 교훈으로 안기보다는 우리가 원래 세웠던 투자의 대원칙 이런 상황에서 이런 상황이면 일단 손절을 먼저 한다. 이게 교훈으로 얻어졌어야 되거든요.
어.
그러니까 어제 오조 들어간 사람들 보고 화이팅! 나도 다음번에 더 큰 야수의 심장으로 떨어질 때마다 들어가야지.
<laughs> 어. 어.
이렇게 결론이 나면 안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그러니까 그분들이 이제 퍼스트 펭귄이 퍼스트 펭귄이라는 말을 하잖아요.
네.
네.
그 과감한 선택을 하는 퍼스트 펭귄을 칭송하는 퍼스트 펭귄이라는 단어가 사실 알고 보면은 밀린 거거든요.
네.
음.
<laughs> 그렇죠.
<laughs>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죠, 그렇죠.
네.
그 퍼스트 펭귄은 다 죽어요.
네. <laughs>
<laughs> 대신 퍼스트 펭귄이 뛰어들었기 때문에 포식자들이 개들을 먹느라고 자기들을 안 먹으니까 안전해지는 거 아닙니까? 그 다음에 뛰어든 놈들이 진짜 똑똑한 놈들이지. 잘 보시라.
자, 그리고 이제 조금 정리를 해드리면 진짜로 돈을 많이 벌고 싶고 수익이 높은 수익을 얻고 싶어서 사실은 주식을 한다라고 할 때 높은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첩경이 뭐냐면 덜 잃는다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너는 손실, 손절을 조심해야 돼.
어.
손절을 해야 된다라고 하니까 아이 잔소리 갖고 올라가야 되는데 왜 자꾸 뒤를 얘기해. 앞을 보고 싶은데 이렇게 해서 안 드시는 분이 많은데 그게 아니고 더 잘 벌기 위해서 덜 잃는 게 제일 지름길이라는 거를
어. 음.
음.
생각하셔야 돼요.
누구나 주식은 하는 사람들이 돈을 버는 찬스가 오긴 오더라고요.
네.
근데 그 사람들이 결국 왕창 잃고 끝나더라고.
그렇죠.
그게 문제야.
맞습니다.
맞습니다.
버는 기회는 우연이라도 누군가에 와.
맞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쉽게 정리해드리면 영에 들어갔어요. 그런데 어떤 분들이 이제 마이너스 사십이 됐어요. 근데 결국에는 버텼다 내가. 손절 안 했다. 그랬더니 영을 지나서 플러스 사십이 됐다.
어.
결국 내가 사십을 벌지 않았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영에서 마이너스 십일 때 사실은 팔아놓고 마이너스 사십에서 사십, 만약에 예를 들어 샀으면 사십 먹을 게 아니라 사십이 올라갈 동안에 플러스 사십일 동안 사실은 칠십을 먹을 수 있는 거거든요.
음.
어, 어.
예를 들면 그래서 손절이 돈을
음.
음.
잃는 게 아니라 돈을 버는 첩경이에요.
음, 음. 오케이.
맞네요.
그리고 마이너스 사십, 마이너스 팔십 될 때도 있어요. <laughs>
<laughs> 그러니까요. 마이너스 십에 끊어놓고
그렇죠.
어.
해야 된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손절의 원칙이 가장 중요하다.
네.
어, 그게 돈을 벌고 싶은 욕망 때문에 눈이 흐려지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어.
네, 네.
그 흐리면 안 된다.
근데 이게 시장을 판단하는 원인 중에 아까도 저희가 얘기했지만 뭐 연준 의장이다. 근데 어제 재밌, 그러니까 오늘 재밌는 나-, 뉴스가 나왔는데 어제 미국의 주식이 오르니까 이제 뭐라고 하냐면 그래 제롬 파월보다는 덜 매파겠지. 예, 이런
음.
음.
판단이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시장의 움직임에 따라서 자꾸 이유가 들어오는데 그게 진짜 이유인지는 좀 고민할 필요가 있다는 거고요.
음.
또 하나 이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저희는 지수 투자를 사실은 권장해 드립니다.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래서 우리가 지수 이티에프에 투자하자 이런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 그렇기 때문에 한국의 지수에 투자하시는 분들은 손절은 없어요.
음.
음.
지수하고 같이 움직이니까.
음.
지수가 오 퍼센트 움직이면 아까 이제 많은 분들이 예를 들어서 지수 이티에프도 오 퍼센트 빠졌을 거예요. 그러니까 똑같이 움직이니까 손절은 없는 거예요.
음. 그렇지.
그래서 우리는 한국의 대한민국의 주식시장을 장기적으로 판단하고 있고 꾸준하게 투자해 나가겠다. 이 말씀을 꼭 드립니다.
음.
그리고 근데 이 조정이라는 거를 너무 겁내하실 필요가 없는 거고요. 이게 사실은 건강한 조정이 있어야 아, 더 멀리 더 높이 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도대체 조정이 뭔데? 누가 와가지고 막 지금 조정이야 이렇게 휘슬을 불리면 조정인가 보다. 나만 그 소리를 못 들었나? 약간 이런 느낌은 아니고요. 좀 쉽게 제가 의미를 설명해 드리면 원래 주식시장은 오른다는 사람, 내린다는 사람, 이 다양한 의견이 가격이라는 한 점에 모이는 게 시장 아니겠습니까?
음.
근데 예를 들어서 이렇게 주가가 많이 올랐어. 근데 이쯤에서 아니야, 난 앞으로는 더 안 올라갈 것 같아 라고 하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면 이제 좀 내려가겠죠? 근데 아니, 나는 지금이 오히려 저점일 것 같은데 라고 하는 신규 매입 세력도 들어올 것이고,
음.
음.
아니야, 더 올라갈 것 같아서 나는 안 팔아, 이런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 이, 이 다른 생각들이 막 교차하면서 어느 순간에 정리가 되면, 정리가 된 다음에 그 시점에서는 누가 만남냐면 지금이 비싸다는 사람은 다 바뀐 거예요.
음.
앞으로 더 간다는 사람, 지금도 더 싸다는 사람, 그러니까 원래 남아있던 사람, 더 갈 거라고 생각해서 들어온 사람으로 바뀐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조정이 있다는 것은 조정 국면에 끝나고 나면 그 시점에서는 더 간다는 사람만 남아있는 거예요.
음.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음. 빠질 사람 빠지고.
예, 그런 측면에서 아, 그러면 새로운 저점,
음.
음.
더 단단한 하방을 형성하고 차곡차곡 가는 게 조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음.
음.
조정이 있어야 왜 더 멀리 갔냐라는 거고, 조정이 없으면 언제든 던질 사람들이 더 많은데 대기 중이기 때문에 불안한 거예요.
음. 음.
그리고 이런 차곡차곡 쌓아서 매듭을 한번 짓고 또 자꾸 이렇게 가야 더 멀리 간다.
쫄리면 뒤지시든가 이거 다, 다 죽고 레이스 할 사람만 남았다.
그렇죠.
어.
그래서 조정이 끝나면 오히려 더 멀리 갈 수 있다는 생각으로 조정이 늘 긍정적이다.
오케이.
음.
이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어, 우리 최승 피디 좋은 거 많이 배우네요.
그러니까요.
음.
전 축복받았습니다.
그런데 하라는 대로 지금까지 다 했죠.
그렇죠. 저는 어 그냥 지수 대비 십 퍼센트 빠진 거는 무조건 팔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갖고 있는 것들은 아직 빠지지 않은 것들이고요.
어.
그래서 계속 균형 있게 사고 있습니다.
어, 오천 오늘 다시 돌아갈 거예요.
음.
네.
좋습니다.
계좌 아까 한번 잠깐 더 보, 보여주시면 최재형 피디님 그 개별 종목 중에서 수익률이 무려 어, 사십 퍼센트가 넘는
계좌.
사십 퍼센트가 넘는 종목들도 있고 이십 퍼센트 되는 종목이 생겼어요.
게 나왔어요. 예.
네.
지수 말고
예.
그렇습니다.
어,
오른쪽이 지수고 왼쪽이 최 피디가 고른 개별 종목이거든요. 지금 사십 퍼센트짜리, 이십 퍼센트짜리가 지금 보입니다.
어, 사십 퍼센트짜리 저거 어떻게 고른 거야?
그게 원래 제가 초반에 샀던 그 과일 바구니 기억나시나요?
어,
그 과일 바구니 중에서 자주 보이는 과일 하나 골라라고 하셔가지고 샀던 건데, 네, 근데 저거를 차곡차곡 쌓아놨을 때 그렇게 오르진 않았었거든요.
우연히.
근데 최근 한 이, 삼 주 정도에 엄청나게 올랐고, 심지어 저게 어제 조금 내린 상태입니다.
내려서 저 지경이고 더 올랐었습니다.
어, 그러니까 왜 오르는지는 모르죠.
네.
그냥 어렴풋이, <laughs> 어렴풋이 이거려나?
저걸 왜 선택했는지 기억 안 나죠?
기억나죠, 이거는.
어, 왜 그래?
적어놨기 때문에.
저거는 적어놨습니다. 저게 반도체 안에 들어가는 어떤 그 부품인데, 그 부품이 굉장히 중요하고 여기서만 잘 할 수 있는 제품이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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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찍은 거네.
그렇죠. <laughs> 다행이죠.
<laughs> 어, 찍어놨는데 초반에는 안 올라다가 지금 갑자기 올라가기 시작했어. 어.
그 반도체들이 다 같이 올라가서 올라갔나? 라고 어렴풋이 생각하고.
어, 저런 거 보면 내가 난 눈이 있나 봐 이런 생각을 이제 하게 되고 그런 사람들이 망해요.
네, 그러니까 안 하려, 안 하려고요. <laughs>
아니 처음에 골랐을 때 팍 올랐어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조금 쉽게 말하면 이제 휘슬이 덜 불려가지고 대기 중인 시간이 있었거든요.
네.
근데 그걸 묵묵히 그러니까
맞습니다.
그죠.
잘 버텨냈어요. 근데 왜냐면 내가 왜 샀고 이 섹터는 온다.
음. 그쵸.
이런 어떤 믿음을 갖고 시작한 사람은 확신이 있으니까 버텨냈거든요.
맞아요. 음.
버텨내니까 거의 두 배 가까이 지금 가고 있는 거예요.
맞아요.
네.
올라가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좋은 공부 많이 하고 있어.
네.
예.
어.
감사합니다. <laughs>
근데 좀 어떠세요? 주식하니까 좀 성숙해지는 것도 있지 않나요?
아, 이 경제적으로 제가 경제적인 지식이 많이 부족했었거든요. 근데 이게 제 자산이나 이런 것들을 계속 주기적으로 체크를 하고 이걸 어떻게 나눠서 요거는 주식하고 요거는 이제 생활비하고 요런 것들을 하니까 훨씬 이해도가 좀 높아지더라고요.
어. 어. 남자 친구 혹은 남편 나중에 미래에 고생 좀 하겠네. <laughs> 정신 차려!
주식을 해야 돼.
<laughs> 야, 통장 내놔!
<laughs> 이티에프를 해야 돼. <laughs>
<laughs> 이티에프도 몰라? 통장 내놔!
지금 주식으로 손실 많이 나- 많이 난 미혼 남, 남성들이 연락을 엄청 하시죠.
그렇게 될 가능성이 높네요.
<laughs>
시험 치세요, 시험.
<laughs> 근데 주식이 정말 그 경제 공부하는 거, 특히 뭐 이런 돈 관련돼서 하는 거에 정말 좋은 공부인 것 같습니다.
<laughs> 어.
특히 지금 시기에.
그러니까 그 남자친구나 미래 남편은 이제 시험을 보세요.
음.
쭉 나눠주고 손, 여기서 손절 포인트 가격은?
네.
<laughs>
네, 뭐 오늘 이제 시작하고 지금 막 휘슬이 울려서 하루 종일 뭐 이렇게 될 거라고 예상하기는 어렵습니다만은 단숨에 일단 오천을 회복하고 출발합니다.
네. 어, 그거는 뭐 너무
오.
네,
네,
당연한 거라고 봅니다.
네.
네.
저는 뭐 전혀 불안하지 않아요. 네.
그렇다고 해서 지금 막 또 달려! 또 이건 또 아니고 우리 <laughs>
말릴 수 없어요. <laughs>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